서울의 구를 한번 맞춰보자.
어,
다 넣을 수 있다. 다 맞출 수 있다. 손.
난 세 개밖에 못 넣겠네.
세 개.
<laughs>
이름은 아는데 위치를 모르겠어요.
네. 아, 위치. 그럼 알고 있는데 위치를 말해보세요. 이렇게 서울에 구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부동산을 공부하게 된다면 알아둬야 돼요. 왜 그러냐면 서울의 어느 구에 어떤 아파트들이 우리가 말하는 대장 아파트 아니면 특징적인 이제 대표되는 아파트들이 있는데, 그래서 머릿속에서 어느 구에 어느 정도에 있고 어떻게 어떻게 가구나를 알아둬야 되는 게, 강남구가 가면 옆에 서초랑 송파가 가요.
음, 음, 음,
그러면 강남구에 있는 대장, 이 우리가 여기 앞에 있는 압구정이 가잖아요. 그러면 이걸 따라서 나머지 애들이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머릿속에서 바로바로 루트가 이어지거나 이 아파트가 움직이니까 다음엔 어떻게 되겠구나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게 하려면 우선 머릿속에 지도가 있어야지만 빠른 판단과 또 빠른 이해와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계획이 나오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어떤 판단을 내릴 때 그 베이스가 되는 게 지도, 특히 부동산에서는.
음, 음.
그래서 먼저 서울은 구하고 이제 나중에 조금 더 제가 시간이 더 되거나 아니면 다음에서나 이제 대장 아파트들이나 이제 중요한 아파트들도 알려드릴게요. 이제 차근차근. 너무 많이 알려드리면 집중이 안 돼요.